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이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42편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런데 시편 42편 말씀은 43편하고 연결된 시편이라고 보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한 70인역 성경, 70인역본에 보면 42편과 43편이 따로 떨어져 있지만 히브리어로만 된 마소라 성경에는요, 42편과 43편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2편 우리 오늘 읽은 말씀 5절과 11절 이 말씀이 43편 5절에도 동일하게 반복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42편과 43편이 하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시편 42편부터 49편까지 보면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 앞에 표제어가 있는데요. 그 표제어가 동일하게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43편에는요, 아무런 표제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42편에서 이어진 시라고 보는 것이 좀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 시편 42편 앞에 표제어로 고라 자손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41편까지는 다윗이 계속 쓴 시잖아요. 처음으로 다윗이 아닌 사람의 시간이 등장하게 된 거죠. 고라는 누굽니까? 다윗이 성전 예배에서 찬송의 책임을 맡긴 고핫의 후손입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시편 42편의 말씀이 고라 자손의 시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 시에 배어 있는 다윗의 체취를 엿볼 때 다윗이 지어서 고라 자손에게 맡긴 것이라고 확신하기도 하였어요. 여하튼 시편 42편과 43편은 누가 기록했던 간에 영적인 침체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망의 음침한 길을 걸어가는 그 누군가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님께 신원하면서 탄식하면서 기도를 시로 옮겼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돌이켜 봤을 때 무너져 있는 영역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다시 수축되기를 바라는데 짓눌려 있고 사방이 다 가로막혀 있는 것 같고 카오스, 혼돈의 상태 속에서 우리가 있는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사회, 전국, 이 나라로 봤을 때도 어떻게 보입니까, 여러분? 카오스 상태요. 혼돈의 상태입니다. 근데 나라만 그렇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이켜 봤을 때에도 길이 환하게 열리는 시온의 대로가 열린 것 같이 보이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하지? 어떻게 길이 열리나? 사방 암흑과 절망과 낙심으로 이 범벅이 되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거기다가 그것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다운돼 가지고 침체돼 가지고 이전에 그 생기는 다 잃어버리고 내가 무뎌져 있는 모습에 내 자신을 바라볼 때 사방이 다 이렇게 막혀 있는 것 같을 때 그런 심정을 가지고 기도했던 것이 오늘 시편 42편이라는 얘기죠. 시인은 자신의 불행과 영혼의 불안과 두려움과 긴장과 낭망, 이게 자신이 현재 지금 당하고 있는, 직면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솔직하게 오늘 시에서 묘사하고 있는데, 우리 역시도 이러한 것들을 왕왕 겪고 있어요. 지금 아마 그런 길을 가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시편 23편에 기록했던 것 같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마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처럼 외롭고 곤고하고 짐이 무거운 그런 심령을 가지고 요즘 지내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이 들려올 때, 복음은 굿뉴스잖아요. 기쁨의 소식이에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잘 들려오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힘들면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기도를 그렇게 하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짓눌려 있으니까 기도의 말이 나오지 않아요. 찬송, 교회 처음 나와서 찬송가 가사를 몰라서가 아니라 이전에 찬송 얼마든지 내가 기쁘게 했었는데 어느 순간 너무 슬플 때, 너무 답답하고 힘들 때 찬송이 나오질 않아요. 내 마음에서 울려 나오지가 않아. 복음을 전했는데 튕겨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들려온다는 것 은혜예요. 은혜. 내가 귀를 닫고 내가 마음의 문을 이렇게 닫혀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것이 내가 귀를 열려고 하더라도 안 들려올 수가 있단 말이죠. 바라기는 오늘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던 마음이 회복되고 치유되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레마의 말씀으로 들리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시간 남아서 이 시간 나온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소중한 것들, 할 것들, 부르는 것들, 갈 곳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 소중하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 앞에 나왔단 말이죠. 그런데 이 시간 주 앞에 나와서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그냥 왔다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짓눌려 있는 마음으로 무거운 짐을 가지고 이전을 나왔다 하더라도 여러분, 돌아가는 발걸음은 가볍기를 소망합니다. 돌아갈 때는 기쁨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거릿 디브랜드라는 분이 그 좁은 길이라고 하는 시를 썼는데요.
이 시를 보니까 시편 42편 마지막 부분 5절하고 11절 부분하고 연동해서 이 시를 우리가 음미하면 좋겠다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좁은 길, 그 길은 매우 좁기는 하지만 두 사람이 함께 걸을 수 있는 넓이는 된다네. 당신은 예수와 함께 걸을 수 있고 주님은 당신과 함께 걷네. 당신은 오히려 넓은 길에서 그분을 잃을 것이라네. 무리가 양옆에서 밀어붙이니 오직 좁은 길에서만 마음으로 그분을 의지할 수 있다네. 당신의 눈이 그분의 눈과 마주칠 수 있는 곳은 좁은 길에서라네. 다른 조언자가 필요치 않으니 도움은 오직 그분에게서만 오는 것이라네. 오, 축복받는 좁은 길이요, 거기에는 단 두 사람의 여유밖에는 없네. 오직 예수와 함께 걸을 수 있는 공간이라네. 그분이 당신과 함께 걷도록. 우리는 시온의 대로를 원하잖아요. 확 뚫리는 것, 넓은 길. 그 길이 여러분 열렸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있잖아요, 좋은 길인 것 같은데 그 넓은 길에서 걷다 보면은 보이는 게 너무나 많아요. 이것도 보이고 저것도 보이고 좋은 게 너무 많아. 이것도 기웃기웃거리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치 않는데 좁은 길을 접어들 때가 있습니다. 가고 싶지 않은 길이에요. 음침한 길이에요. 그런 힘든 길을 걸어갈 때 그 원하진 않지만 그 길을 가는 동안에 거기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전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구하게 됩니다. 내가 이 외로울 때, 힘들 때 아무도 나를 바라보지 않는 것 같고 나 혼자 뚝 떨어진 것 같고 나 혼자 짓눌려 있고 나 혼자 힘들 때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그 좁은 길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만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좁은 길, 음침한 길, 곤고한 길, 외로운 길, 정말 힘든 그 길을 가는 중간에 하나님을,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참 자유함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은혜와 은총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화가가 보육원을 방문했어. 그런데 한 번 간 게 아니라 여러 차례 계속 지속적으로 보육원에 가서 아이들을 이렇게 돌보고 그랬는데요. 그날 따라서 누구보다도 먼저 뛰쳐나와서 반갑게 자기를 맞아주고 웃어주던 소녀 아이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보니까 저기에 웅크리고 앉아서 혼자서 울고 있는 겁니다. 왜 우는가 싶어가지고 왜 이렇게 우냐고 얘기하니까 엄마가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주신 것이 한 가지가 있는 게 손수건을 하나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준 손수건이기 때문에 그걸 항상 간직을 했는데 잘못해가지고 여기다가 잉크를 흘려버린 거야. 그러니까 잉크가 이게 들어가니까 잉크를 지우기 위해서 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퍼져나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워지지 않고 이게 범벅이 된 흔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돌이킬 수 없으니까 너무나 속상하니까 이 어린아이가 그냥 울음을 터뜨리고 만 거예요. 화가가 그걸 보면서 이 소녀에게 너 그 가지고 있는 그 손수건 나에게 좀 며칠만 좀 빌려줄 수 있겠냐. 울더니 그걸 이제 빌려줬습니다. 며칠 지나고 나서 그 소녀에게 화가가 소포 하나를 보냈습니다. 열어보니까 그 어린아이가 그걸 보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잉크에 얼룩진 무늬가 된 손수건이 자기 손수건이 훨씬 더 멋진 문양을 그 화가가 손수 그려가지고 넣어서 보내준 겁니다. 이제 이 손수건이 몰라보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의 삶이 지금 얼룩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인생에 펑크가 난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보기가 싫어지신 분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실패했다고 느껴지는 분 계십니까? 아니면 좌절감이 너무나 커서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이런 생각과 마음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새로운 결단과 선택을 이 시간 축구하고 싶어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결단과 선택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혹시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외로워하는 분들에게 오늘 새로운 결단과 선택을 여러분에게 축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분명하게 바뀔 수 있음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하게 바뀌어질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나도 더 이상의 모습으로 더 발전하고 변화되고 새로워질 수 있음을, 우리의 모든 삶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모습으로 예수 안에서 변화될 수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런 인생의 고민 누구나 한 번쯤 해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인생의 고민 속에서 허우적 허우적거리는 이 인생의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고민을 넘어서 변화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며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만이 우리의 인생이 분명히 바뀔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42편을 잘 살펴보면 깊은 절망의 심연 속에서 허우적 허우적거리며 거기서 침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는 시편 기자의 진짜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결단과 선택을 촉구하는 말씀은 과연 우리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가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바라봐야 할 대상이 과연 무엇이냐에 되어 있어요. 지금 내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바라보면서 실망만 하고 원망만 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잃지 않고 다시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매 순간 이러한 선택과 결정의 결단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성경을 여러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성경을 보면은 새삼스럽게 놀라는 것이 있는데요. 성경은 한결같이 오점과 흠투성인 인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오점과 흠을 통해서 그러한 가운데 그러한 문제를 오히려 아름답게 바꾸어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과 용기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우리 인생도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 인생의 얼룩진 잉크 자국도 얼마든지 아름다운 문양으로 바뀔 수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가 다 수많은 풍랑과 파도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풍랑이 크든 작든 간에 어려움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어쩌면 큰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큰 파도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영국 속담에 이런 게 있죠. 큰 파도라야 위대한 선장을 만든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파도에 휩쓸려 실패하고 죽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큰 파도를 이기고 유능한 선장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커다란 인생의 파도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은 절망의 어두움 속에서도 찬양을 하지만 자신의 능력을 바라고 자기 능력만 생각하고 나아가는 사람은 자기보다 큰 파도가 덮쳐올 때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째째한 하나님이에요? 작은 하나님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바라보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바라기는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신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어디에 소망을 두고 계십니까? 우리의 문제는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은 뭘 의미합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이 시를 썼을 때 편안한 시점에서 쓴 게 아니에요. 좋은 환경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힘들고 어려운 처지 속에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인생의 불확실성 속에서 확실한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근심 속에서 기쁨을 바라보는 것이고, 우리 인생의 불안 속에서 평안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변치 않는 영원한 곳에 우리의 삶에 가치를 둔다는 거예요. 여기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 아니라 영속한 것, 영원한 것들에 우리의 가치를 두고 소망을 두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요동하지 않고 변치 아니하시는 주님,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의 근거, 삶의 터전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밟고 사는 땅이 흔들리는 터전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밟고 있는 이 터전, 이 튼튼한 것 같은데, 여러분, 그 오래전 70여 년 그 전에 폴 틸리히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쓴 그 유명한 책 흔들리는 터전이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기반을 두고 있는 것, 여러분이 지금 지지하고 믿고 있는 그것, 그것이 흔들리는 거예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터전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근거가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예수님을 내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믿고 인격적으로 삶의 소망을 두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삶의 부수적인 것들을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나무 배를, 작은 배를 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펑크가 났어. 구멍이 뚫어졌어요. 물이 올라오잖아요. 잠시라도 내가 더 오래 견디려면 어떻게 돼? 짐을 버려야 되잖아. 짐을 버릴 때 여러분 어떤 짐부터 버립니까? 여기서 덜 필요한 것부터 버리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 맨 마지막까지 남기고 덜 필요한 걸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신앙생활의 시작은 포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자신을 버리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을 따를 수 없어요. 이것도 저것도 저것도 다 하고 하나님도 믿고 싶어. 그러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는 결단의 순간이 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말씀하셨는데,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우리 양손에 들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십자가는 결코 세상과 함께 질 수가 없어요. 겨울이 되면 생각나는 만화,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어요. 한 20년 좀 안 된 것 같고 10몇 년 된 것 같아요. 겨울왕국. 저도 이 겨울왕국 보고 참 감동을 했어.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네, 한번 이게 저희가 할 때 이거는 어른 만화 영화예요. 어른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안 보신 분은 보면 좋겠습니다. 겨울왕국의 이 겨울왕국 이 애니메이션을 역사학자인 가르바리노 교수는요, 역대 기독교 영화 중에서 가장 빛나는 영화 중에 하나다라고 평가했었어요. 여러분, 거기 엘사의 꽁꽁 얼어버린 붙은 그 마음, 온통 마법에 걸려있던 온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엘사의 동생이자 영화 주인공 안나, 이 안나는 자기의 목숨을 포기하는 사랑으로 해결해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랜 여운으로 나오고 있어요. 거기 뭐 주제가와 더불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삶은 어찌 보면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는 인생입니다. 목사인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화날 때 많이 있습니다. 저도 욱할 때도 있고요. 저 자신을 위한 정욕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제가 옳은 것 같고 제가 맞는 것 같고 제가 너무 억울한 것 같은데 기도만 하면 주님께서 너가 잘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기도만 하면 너 자신을 포기하고 내려놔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하시고요. 기도만 하면 덜 중요한 일들을 포기하게 하십니다. 지금도 좋고 나중에 좋은 게 뭔지 항상 생각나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정말 바라보아야 할 근본적인 것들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생각과 결정들이 분명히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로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예요. 바둑 좋아하는 분들 많이 들어보신 얘기겠지만 대마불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대마가 대마불사, 대마가 죽을 수 없다, 이게 아니라 죽어서는 안 되는 게 대마란 말이에요. 죽어서는 안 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살아갈 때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아갈 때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는 게 뭡니까? 우리의 신앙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 아니겠습니까? 주를 향한 열망, 이게 포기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지난 코로나 3년을 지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뭡니까? 예배였어요, 예배. 근데 어려운 중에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려고 몸부림쳤잖아요. 왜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다른 건 몰라도 예배하는 것, 주를 향한 열정과 이 신앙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내가 포기하고 내려놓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삶 속에. 지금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내려놓고 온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지금 시간들을 포기했잖아요. 이 자리에 이 몸이 있지 않습니까? 더 좋은 것을 위해서 덜 좋은 것, 그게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더 좋은 걸 위해서 덜 좋은 것, 우선순위를 정리해가지고 내려놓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실족하거나 상처받는 것, 하나님 때문에 실족하고 상처받는 분 계십니까? 거의 모든 사람들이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고 실족하지 않습니까? 말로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교회에 나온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보다도 일 때문에 나오는 경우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두운 밤에 기도하러 홀로 가셨고요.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로 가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그 갈릴리 호수의 어두운 밤에 물에 걸어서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혼비백산할 노릇이죠. 아니, 어떻게 유령이다. 어떻게 이렇게 그 물 위를 걸어올까? 깜짝 놀랐습니다. 눈을 뜨고 봐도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말씀을 듣고 용감하게 앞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용기 있게 얘기했습니다. 주님이 걸어오시니까 주님이 와라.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발을 내딛고 물 위로 걷습니다. 걸으면서 주님을 봤습니다. 놀랍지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걷는 중에 깜짝 놀랐어. 자기가요. 주변을 보니까 아직 내가 뭐 하고 있지? 보니까 일렁입니다. 파도가 칩니다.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그냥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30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렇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절망적인 순간에서 우리 자신을 보면 절망하지만 낙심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볼 때에는 용기가 생깁니다. 담대해집니다. 그리고 기적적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기고 소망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바라보는데 세상을 기웃거리고 세상을 바라보고 문제를 보면은 우리는 무너집니다. 무너지는 베드로처럼. 똑같은 베드로였는데 물 위를 걸을 수도 있고 물에 빠져 죽을 뻔하기도 했어요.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지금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가느냐 아니면 세상을 바라보고 가고 있느냐, 이것이 정말 문제입니다. 사람을 믿는다는 것은 늘 우리에게 실망과 실패를 가져다 줄 수밖에 없어. 사람은 항상 변합니다. 변하는 것을 믿고 얼마나 상처를 많이 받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실망하지 않고 기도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가 바라볼 신앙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의 얼굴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것의 비밀을 알았다고 그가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의 비결입니다. 우리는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 전에 우리의 삶 속에 풍부할 수도 있고 빈곤할 수도 있고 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 환경은 자꾸 변하잖아요. 왔다 갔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견딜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은요, 우리의 풍부함과 모자람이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결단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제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face to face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역사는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한다는 게 뭐예요? 그것은 1대1의 관계를 말해요. 그 사람의 얼굴만 보이는 겁니다. 그 사람밖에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랑하게 되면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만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 그런 얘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얼굴만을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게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세상에 다른 좋은 것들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좋은 거 많아요. 오라는 데도 많고 가라는 데도 많아요. 기쁜 거 많아요. 근데 그런 게 보이지 않아요. 주님만 바라봐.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 절대 타자로 다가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는 본문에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앞에 가로놓여 있는 여러 가지 어두움, 문제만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대적들을, 그 대적들을 너무 크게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비관적인 일들을 너무 골똘히 바라보지도 마십시오. 또한 경건치 않은 여러분의 환경을 바라보면서 탓하거나 좌절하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디에 소망을 두며 살겠습니까? 누가 우리의 소망이 되겠습니까? 그거 잡아도 잡아도 신기루처럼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마시고 영원한 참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승리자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허탄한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하면서 하나님 조마조마하며 요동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은 우리의 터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창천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